2025년 11월 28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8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이다 하고. 아멘. 오늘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면 역대하 18장 2절에서 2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치기를 권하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서로의 자녀를 혼인하게 하여 인척 관계를 맺고 있었기에 이것을 빌미로 아합 왕은 사돈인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을 꾀어 아람 나라와 전쟁을 하여 길르앗 라못을 빼앗으려 하였던 것입니다. 여호수아 21장 38절에 보면 갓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 라못과 그 목초지이요 라고 한 것 같이 길르앗 라못은 원래 갓 지파의 땅이며 북이스라엘의 영토였지만 지금은 아람 나라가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아합 왕에게 제안하기를 아람 나라와 전쟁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자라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러자 아합 왕은 마지못해 그 제안을 받아들여 역대하 18장 5절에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때 아합 왕의 선지자 400명은 한결같이 응답하기를 하반절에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여호사밧 왕은 사돈인 아합 왕의 꾀임에 아람 나라의 전쟁을 하기 위한 연합군이 되기로 약속하였고 또 북이스라엘의 400여 명의 선지자들도 아람 나라와의 전쟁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였던 것입니다. 이때 여호사밧 왕은 다른 하나님의 선지자를 불러 한 번 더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것이 좋겠다고 제안하였습니다. 이때 부름을 받고 온 선지자가 오늘 본문인 역대하 18장 13절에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또 하나님의 모든 백성인 오늘날의 성도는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만 전하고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 9월에 끝난 갓 교단 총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이 아닌 사람의 말을 전하고 사람의 생각을 전하고 성경이 아닌 것을 가르치는 5곳의 이단을 발표하였습니다. 사랑침례교회 목사는 자신이 주장하는 킹 제임스만이 옳은 성경이고 나머지 모든 성경은 잘못되었다라고 부정하였습니다. 또 성은세계선교교회와 새생활교회 그리고 세계로 선민교회 등은 하나님의 직통 계시를 주장하거나 비성경적인 신비주의를 내세웠기에 각 교단은 이단 또는 경계의 대상으로 새롭게 지정한 것입니다. 이단과 경계의 대상이 된 단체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성경 말씀이 아닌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말을 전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또 성경 말씀만을 전하고 고백하는 믿음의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11월 한 달 동안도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11월에 주일 예배를 앞두고 있사오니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형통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이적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고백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며 성경의 말씀을 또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실천하며 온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추운 겨울이 시작되어지지만 믿음의 열정은 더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으로 무겁게 무장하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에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땅에 충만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